오늘의 말씀은 전도서 7장 4절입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말씀의 제목은 영원한 본질입니다. 전도서 7장 2절부터 4절까지의 내용은 세상의 즐거움보다 인생의 영원한 본질을 추구하는 진지함이 더 낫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2절에서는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낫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초상집은 문자적으로 애곡하는 집입니다. 일반적으로 이스라엘의 애곡 기간은 7일이며 그 기간 동안에는 모든 일상생활을 중지하고 오직 죽은 자를 슬퍼하는 일만 한다고 합니다. 또한 잔치집이란 말은 마실 것, 식탁, 연회라는 뜻으로 먹고 마시며 인생을 즐기는 장소란 의미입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초상집보다 잔치집에 가기를 즐거워하지만 본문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초상집에 가는 사람은 인생의 마지막을 더 직시하게 되며 보다 더 책임있고 의미 있는 자세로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궁극적으로는 삶의 마지막을 직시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자는 초상집에 가는 것이 더 유익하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에서도 슬픔이 웃음보다 나은 것은 얼굴에 근심하는 것이 마음에 유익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근심은 단순한 근심이 아니라 사색하는 근심이나 진지한 반성을 뜻하는 것으로 삶의 문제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근심으로 인하여 삶의 진정한 이유와 목적을 깨닫게 되는데 그것이 마음에 유익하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2절과 3절의 내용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4절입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초상집에 있으되 우매한 자의 마음은 혼인집에 있느니라. 그렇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인생의 의미에 대해서 관심을 갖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헛된 인생이라고 하는 삶에서 참되고 영원한 본질을 추구합니다. 하지만 우매한 사람은 영적인 문제에 관심을 갖기보다는 육신적인 쾌락에만 관심을 갖습니다. 우매한 사람은 보이는 세상에만 만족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되십시오. 보이지 않는 세상이 있습니다. 영원한 본질을 향해야 합니다. 그것이 의미 있는 삶입니다. 오늘도 인생의 참된 의미를 발견하셔서 본향을 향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